위에 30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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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도망간다.
잠깐만, 이거 천천히 해야겠다.
아하.
한 대, 머리 한 대 맞았어.
여기도 있다.
저 멀리 뭐야? 용화야 75 끝에.
저기 있어. 어, 저기 있어.
아.
하나 기절.
75 끝에가 위에 죽였어.
아, 오케이 오케이.
위에 죽였어. 위에 죽였어.
용화야, 나 푸시할게. 어이구, 잠깐만.
아이고, 씨, 뭐야.
야, 이거 푸시해야 돼, 우리 용화야. 우리가 푸시해야 되거든. 삥광이 위에서 봐주고 우리 둘이 푸시한다.
달.
나 이거만 빨고.
음.
고. 아까 여기 있던 애 어디 갔어? 얘 다 죽었나?
걔가 아까 죽은 애 아니야?
더 뒤로 가서, 더 뒤로 가.
우와!
바로 또.
얘 다 죽었다. 여기 다 죽었고.
오케이.
삥광 봐줘. 나 살릴 거야.
나 뒤에 붙었어.
음.
이 연막 뭐야?
야, 앞에.
2번 핑은 다 죽었냐?
2번 핑 몰라. 다 죽은 것 같아. 얘네가 정리해준 것 같아.
아,
걔네 죽었어, 이번 핑.
여기 이 자리만 우리가 먹어놓으면 돼.
80방향, 85방향.
얘네 올 길이 없다. 잠깐만.
쟤네 연막 쳤는데 근데 죽어가지고 누구?
제발 7탄. 저기 있다.
걔네 연막 계속 지금.
80, 80.
간다.
연막 안에. 뭐 제일 먼 연막. 위로 올라간다.
이제 올라가네, 올라가네.
위에, 위에, 위에.
핑은 이쪽으로 돌 듯. 자리 없어서 도는 거야. 두 명인가?
아, 애답 살아있다. 애답 살아있어.
두 명이야?
두 명. 적어도 두 명.
4대2, 아, 4대2, 아, 3대 3?
야, 저거, 저거, 저거.
저 있다, 저 있다.
저거 붙여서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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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뭐야, 잡은, 어떻게 잡았지?
오케이. 제가 애답이었나? 나 기절시킨 애를 못 봤네.
아,
한 명, 얘 한 명인데 한 명 남은 건데?
좀 맞췄는데. 아, 아깝다.
보고 있어.
내 쪽에서 내려오는 애.
나이스.
95방향에 있다. 잠깐, 95방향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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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
알아, 알아,
105, 105. 라스트, 라스트 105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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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죽였다.
나이스.
고로자고만 역시.
그로자 연사력 너무 사기다, 사기.
이거 있겠죠.
너무.